이렇게 이렇게 사랑해요.
하시는 거 있잖아. 두유.
떡,
어, 떡집에 가고 또.
떡하고.
우리의 나라를 지키기 위해 목숨을 내걸고 희생했던 분들이 계십니다. 후손들이 결코 잊지 말아야 할 그분들은 먼 바다 위에도 있습니다.
아까 저 염색 좀 할 걸.
고령의 보훈 대상자들에게 편안한 노후 생활을 선사하기 위해 국가보훈부는 적극적으로 재가복지 서비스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치매기가 지금 있어서 어디 나도 잘 갈 수가 없어.
짠! 어때? 어머니 봐봐.
에휴, 이쁘, 이뻐, 뭐 이뻐.
내가 해야 되는데 와서 도와주고 그러는데 그거 정말 고맙죠.
찾아가는 보훈은 혼자 사는 분들에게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일 년 열 달 한 사람도 안 와.
아버님.
맛있는 거 가져왔어요.
아버님 그동안 어떠셨어요?
아이, 여기 손님 안 와. 저 이, 이 양반 하나 빼놓고는 아이들이랑
어.
나라를 위해 전장을 누비던 몸, 그 명예를 알아주는 사람이 있다는 게 가장 반가운 일입니다.
그 군대 나가가지고 아까
부시지 말아요.
우리 아버님 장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래 살겠습니다.
네. <laughs> 고맙습니다.
말 동무가 있다는 게 그 자체가 이제 감사하고 기쁘지.
태풍 힌남노로 피해를 입은 보훈 가족에게도 돌봄의 손길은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물이 한 거 돌아보는데 허리, 내 허리 엉덩이까지 채들이래.
물에 잠긴 보금자리, 그 암담했던 시간을 지켜준 든든한 존재가 있었습니다.
본청에서 와가지고 막 이래 해줘가 막 그래도 마음 안심을 하고 살고 있잖아요. 지금까지 도와주고 있잖아요.
말끔하게 수리된 보금자리에서 가족 같은 재가보훈 실무관과 함께 따뜻한 여가 시간을 보냅니다.
저희들은 뭐 와서 반겨주시고 또 아이고 오니까 좋다 그 소리만 들어도 저희는 뿌듯하고 일하는 때 용기가 나고 또 그 다음 어르신 댁 갈 때 또 기분이 엄청 좋죠. 요 앉아봐요. 원래 어머니 요 약 제가 챙겨드렸잖아. 잘하셨어요 어머니?
형식적이고 일괄적인 도움이 아니라 어르신들이 처한 상황에 따라 한 분 한 분 정성을 들여 맞춤형 보훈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말도 못해, 뭐. 이, 내가 가면 선녀라. 천재가 저자. 잘합니다. 그, 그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서 해가지고.
일어서셔서 주머니 어머니 주머니
도움을 주는 것이 아니라 보답과 보훈을 한다는 뿌듯함. 그 힘이 유족들의 노년을 든든하게 지켜주고 있습니다.
두유 또 어, 떡집에 가서 또.
가사와 청소보다 더 중요한 것은 건강관리입니다. 치매 예방교육을 전수받은 재가보훈 실무관들이 어르신들의 몸과 마음을 살뜰하게 살핍니다.
부모 같잖아요. 저도 제가 추후에 나이가 들었을 때 제 모습이기도 하고. 다 됐어요. 잘하셨어요. 몸이 아프시거나 그런 모습을 보고 되돌아왔을 때는 많이 아프죠. 제 마음도 신경이 쓰이고.
이 땅과 이 나라 사람들을 목숨을 걸고 지켜준 평범한 사람들.
하나, 둘, 하나, 둘.
그들의 노년의 삶을 국민들 대신 아들, 딸의 마음으로 보살피고 있습니다.
오른쪽으로도 이렇게 돌리고. 예.
또한 거리가 멀어서 몸이 불편해서 지원받지 못하는 분이 한 분도 없도록 이동 민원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엄청나게 좋죠. 지금 못 찾아가는 분이 많아요. 익산 보훈 회관을.
아, 사진은 필요 없네요.
오늘의 대한민국을 잇게 한 분들이 불편함 없이 이웃들 속에서 자긍심을 가지며 살아갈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찾아가는 보훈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호.
국가유공자들과 유족들이 자신들의 삶을 명예롭게 여기며 노년을 보낼 수 있도록 이 땅 구석구석까지 찾아가겠습니다. 생애 마지막까지 이 나라를 지킨 순간들을 자랑스러워하게 하겠습니다.